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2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320장입니다. 찬송가 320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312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만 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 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아멘. 네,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3절에서 38절까지입니다. 출애굽기 40장 33절에서 38절까지입니다. 네, 오늘 출애굽기 마지막 시간으로 우리 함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40장 33절로 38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정의 완성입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묵상해왔던 출애굽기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이 출애굽기는 이스라엘의 역사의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과 임재하심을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언제나 읽어도 우리의 마음을 늘 뜨겁게 합니다.
출애굽기에는 기억에 남는 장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집트의 왕 앞에서 담대하게 외쳤던 모세의 모습, 10가지 재앙으로 심판받은 애굽, 갈라진 홍해를 건너는 기적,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고요. 반석에서 나오는 물도 먹었습니다. 불과 구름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모습도 함께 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위대한 이야기의 마지막을 조용하게 마무리하십니다. 전쟁도 없고 환호도 없고 새로운 사건도 없습니다. 그저 성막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가운데 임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이 긴 출애굽기의 말씀을 이렇게 끝내신 것인가요? 왜 가나안 입성이 아니라 성막에 임재하심으로 이 말씀을 끝내는 것인가요? 이에 대한 답이 오늘 말씀 안에 있습니다. 이 출애굽기는 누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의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출애굽기의 이 마지막 장면을 통해서 이 긴 구원의 여정의 목적지가 어디인지를 함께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출애굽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성되어집니다. 이 마지막 장을 차분히 읽다 보면 한 가지 특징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장에는 특히 새로운 명령도 새로운 계시도 없지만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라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반복은 출애굽기의 신학적인 결론인데요. 이 출애굽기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완성된 이야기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의 첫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모세는 자신도 없었고 말도 잘 못했고 과거의 상처도 매우 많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 그 약속은 애굽의 궁정 앞에서도 또 홍해로 막혀 있었던 절망의 자리에서도 그리고 광야에서 음식이 없을 때에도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그 약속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인간의 실패가 있었어요. 특히 금송아지 사건은 출애굽기 전체를 무너뜨리고 흔들 수 있는 큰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때에도 약속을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심판보다 중보를, 또 단절보다 회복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장면에서 우리는 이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시는 분이고 인간이 흔들린다고 해도 약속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한 알 수 있는 이 출애굽기의 목적은 이스라엘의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하시는 임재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자유의 서사로만 이야기합니다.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는 이야기, 억압에서 해방되는 이야기로만 인정하지요. 하지만 성경 말씀은 거기서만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성막의 완성이 아니에요. 성경 말씀은 성막 자체보다 그 안에 임하시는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막이 세워지자마자 지체하지 않으시고 바로 그곳에 임하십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출애굽기의 목적은 애굽에서 탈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어디에 있든지 거하는 것이다. 광야는 여전히 거칠었고요. 불안정했습니다. 날씨는 혹독했고 앞길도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시자 광야는 더 이상 버려진 땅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저 멀리서 명령만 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당신의 백성 가운데 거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출애굽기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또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를 구원했을 뿐만이 아니라 너희와 함께 살고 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에게 있어야 할 신앙의 본질입니다. 신앙은 문제없는 삶을 약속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없는 자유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광야를 선택하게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는 삶의 방향과 속도와 멈춤까지 결정하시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 장면은 매우 실제적인데요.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더 이상 자신들의 계획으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구름이 머무르면 멈추고 구름이 떠오르면 출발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동에 대한 지침이 아닙니다. 삶의 모든 주도권을 하나님께 다 드리겠다는 고백인 것이죠. 이제 그들의 삶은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나아가는 삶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구름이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이 흘렀다고 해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행했던 이 인내와 또한 기다림조차도 순종이 되었고요. 그리고 멈춤조차도 신앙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과연 어떻습니까? 우리는 너무 자주 하나님을 따라가면서도 속도와 방향은 스스로 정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마지막 말씀은요, 분명하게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에 순종하는 삶은 멈춤에도 은혜가 있고 또한 인내하는 것에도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는 가나안 입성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이미 그들 가운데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광야도 하나의 큰 목적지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백성들은 여전히 광야에 있었고요. 완성되지 않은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출애굽기의 결론입니다. 출애굽기의 완성은 땅이 아닌 바로 하나님의 임재라는 것이죠. 환경이 아닌 주님과의 동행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아직도 광야와 같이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문제가 아직도 많이 남아 있고요. 기도가 다 응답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다면 우리가 아무리 사막과 큰 문제와 또한 어려움 가운데 있다고 해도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임을 우리는 늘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힘든 삶이 계속해서 이어진다고 해도 그 삶은 실패가 아닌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의 약속의 여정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여기서 끝나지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야기는 오늘도 우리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름과 불로 그리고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그 말씀을 신뢰해왔기 때문에 여기까지 평생 동안 주님을 믿고 또한 주님을 의지하면서 나아왔습니다. 우리 가운데 광야와 같은 삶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광야와 같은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우린 지금까지의 그 어려움을 이기고 참고 인내하면서 지금까지 나아왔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인도하심임을 우리가 믿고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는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스라엘보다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귀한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주님의 임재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인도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또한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까지 주님을 온전히 믿고 나아올 수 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이 광야와 같은 삶 가운데 있다고 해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구름과 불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이스라엘처럼 우리의 앞날을 우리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구름과 불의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처럼 우리의 모든 삶을 다 주님께 맡기면서 오늘도 앞으로의 모든 삶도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주님의 말씀만을 꼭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그리하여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출애굽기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스라엘이 어떠한 환경에 있다고 하여도 또한 그들이 큰 죄 가운데 있다고 하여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늘 함께 하시며 약속을 지키신 우리 주님을 신뢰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앞서가지 말고 또 주님의 인도하심에 뒤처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임재에 멈출 줄 알고 또한 잠시 섰다 다시 나아갈 수 있는 이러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자유보다 동행을 선택하게 하시고 성공보다 순종을 붙드는 삶이 되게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길 위에 주님의 영광이 머무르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삶이 은혜의 여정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함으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은혜와 위로와 또한 우리 주님의 사랑이 넘치는 삶이 되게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또 함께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함께 모여서 주님을 예배할 수 있음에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랜 시간 동안 이어져 온 이 출애굽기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다시 한 번 더 묵상하였습니다. 출애굽기는 단지 이스라엘에게 자유가 주어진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해방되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고 그들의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게 하시고 또한 언제나 불과 구름 기둥으로 그들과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정말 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주님의 그 선하신 약속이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스라엘처럼 많은 어려움과 아픔과 문제가 있다고 하여도 그 가운데에서도 언제나 흔들리지 않는 약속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주님의 그 인도하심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흘러넘치게 하옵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다 맡기며 나아갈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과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출애굽기의 말씀을 다 끝마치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봤을 때에 과연 나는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있나? 주님의 인도하심에 나는 얼만큼 나의 삶을 다 드리고 있나? 하나님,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늘도 또 내일도 이어지는 나의 삶 가운데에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주님이 가시는 그 길로 나아가면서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또한 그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주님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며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